차은우의 명언, 성실함이 나를 만든다. 배우이자 그룹 아스트로의 멤버로 활약 중인 차은우는 외모뿐 아니라 성실한 태도로도 잘 알려져 있다. 그는 빛나는 순간은 노력 위에 쌓인 결과다라는 말을 남기며 꾸준함의 가치를 강조했다. 이 명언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흘린 땀과 노력이 결국 사람들의 박수로 이어진다는 진리를 담고 있다. 차은우는 학창시절부터 성실함으로 유명했다. 연예계 데뷔 후에도 스스로를 관리하고 연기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단순히 타고난 외모와 재능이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을 단련하는 노력이 오늘의 차은우를 만들었다는 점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그의 명언은 많은 청춘들에게 현실적인 메시지로 다가온다. 누구나 화려한 성과를 꿈꾸지만 그 성과는 우연히 주어지지 않는다. 작은 습관과 매일의 노력이 쌓여야만 원하는 결과에 닿을 수 있다. 차은우가 전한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실제로 그가 몸소 실천하며 증명한 삶의 태도다. 결국 차은우의 메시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성실하게 하루를 쌓아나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이다.